헤라팰리스 꼭대기에 살고 있는 주단태는 주피터, 제우스로 비유되곤 하는데요. 제우스의 부인 헤라는 심수련 혹은 오윤희로 비유되곤 합니다. 심수련이 헤라팰리스 사람들에게 벌을 내리는 복수의 화신이라면 오윤희는 펜트하우스에 입성해서 권력을 갖게 된다는 의미의 헤라 여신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윤희가 헤라 여신으로 비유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엄마 꼭 헤라 여신 같아 라는 로나의 대사와 헤라의 다른 이름인 유노와 비슷한 오윤희의 이름, 그리고 주단태에게 한 미친듯이 돈만 벌 거예요. 이 펜트하우스를 가질 정도로. 우리 로나가 여기 살고 싶어 했거든요. 우리 내기할까요? 일 년 뒤 여기 펜트하우스에 누가 살고 있을지? 에서 보이는 오윤희가 펜트하우스로 올라갈 것을 암시하는 대사와 연출들입니다. 그래서 종종 뇌피셜에는 오윤희가 주단태의 세 번째 부인이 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등장하기도 하는데요. 오윤희가 진짜 펜트하우스의 새로운 주인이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그리고 요즘 세상에 있는 욕은 다 먹고 있는 하윤철은 디오니소스로 비유되는데요. 먼저 디오니소스의 이름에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디오, 두 번, 니소스, 태어난 자라는 뜻으로 두 번 태어난 신을 의미하는데요. 그래서 디오니소스는 부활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는 펜트하우스 시즌투 일 화에서 천서진과 하룻밤을 보내고 주단태에 의해 바다에 빠졌다가 다시 되살아난 하윤철으로 볼 수 있겠죠. 어릴 때 그리스 로마 신화를 보신 분들이라면 이 그림이 익숙하실 텐데요. 그림처럼 디오니소스는 포도나무와 포도주의 신입니다. 그리고 하윤철의 부모님은 포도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디오니소스를 항상 못마땅해하는 신이 있는데요. 바로 헤라 여신입니다. 헤라 여신은 가정을 수호하는 신이기도 하지만 복수와 질투의 화신이기도 한데요. 헤라는 디오니소스가 자신과 제우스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디오니소스를 무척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디오니소스를 향한 헤라의 복수는 정말 집요하게 계속되었는데요. 디오니소스에게 광기를 불어넣어 온 세상을 방황하게 하기도 하고 끝내는 티탄을 이용해서 잔인하게 죽이기까지 합니다. 저는 이 신화 속 내용처럼 오윤희가 하윤철을 죽음으로 내몰거나 죽고 싶을 만큼 괴롭게 만들지 않을까 싶은데요.
하윤철은 오윤희가 미국에서 도와준 은혜를 저버린 것도 모자라 로나의 장례식까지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현재 하윤철을 로나를 죽인 사건의 공범으로 알고 있는 오윤희는 하윤철에 대한 배신감과 복수심이 정말 어마어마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 한 번 배신하면 그땐 진짜 죽음이야 라는 오윤희의 말에도 또 배신을 때린 하윤철. 그런 오윤희가 하윤철에게 내릴 수 있는 벌은 크게 세 가지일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이미 진행 중입니다. 천서진이 주단태에게서 평생 못 벗어나게 하는 것인데요. 두 번째는 배로나가 친딸이어서 평생 죄책감을 갖고 살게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존바이오를 망하게 하고 하은별의 기억을 되살려서 평생 괴롭게 만드는 건데요. 어느 쪽이든 하윤철은 오윤희의 벌에서 자유로울 수 없을 것 같아요. 이번 주 방영될 내용에서는 또 엄청난 반전과 충격적인 내용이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벌써 떨리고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